짜자잔, 짠, 짠, 짠. 응.
그리고
아우츠. 우리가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빨리 나오는 거 중에 능이 소고기 국밥 할까?
그래, 그래.
그래, 그거 하나 주세요. 아, 조장은이고요. 네. 제가 항상 이렇게 입술부터 붓는 스타일입니다. 눈이 빵빵하게, 빵빵하게 부었네요. 적응 못하고 웃, 웃, 웃으면 안 돼요, 주변에서.
알았어, 알았어.
그냥 이, 내가 만약에 파를 하나 할 때마다, 파 할 때마다, 아, 사람이 늘어나는 거야.
어,
내가 선물 줄 사람이. 파 하나는 한 분한테 주는 거고, 파 두 개 하면 두 분한테 주는 거야.
어, 어, 어. 그러니까 그거를 누구를 뽑을 건데?
그 데, 댓글 다는, 어, 댓글 달면.
댓글?
그러면은, 뭐 이행시, 뭐, 아, 이행시 하나 할까?
어, 이행시.
아, 쪼쟁 뭐 이런 거?
쪼쟁 해야 돼. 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하나만 시켰어요. 하나하고 나눠 먹고, 이따 어차피 또 공채 다 먹을 거니까. 자, 빨리 덜어가세요.
네.
잠깐, 부추 넣어줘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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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밥을 말아야겠다.
부추, 부추.
너 뭐 먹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자마자 바로 촬영 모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왔어요, 우리 멤버들.
아, 혹시 깍두기 있어요? 깍두기 김치, 무김치.
무조건 먹어야지.
아, 맛있어.
깍두기를 시키니까 깍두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 없는 게 없어요. 출발합니다. 아니야, 지금 걱정하고 있어. 진짜 못 치거든요, 진짜. 막내, 막내가 좀 긴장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 언니가 진짜 잘 치시는 싱글 플레이어.
언니도
그리고 우리 언니는 나보다 조금 더 잘 치시는 언니. 여기는 진짜 여기 꼴찌 담당.
명랑입니다요.
<laughs>
네, 네, 가져왔어요.
이게 지금 이거 아주 원래 이런 거 못하는데 열심히 어, 노력한다, 노력한다.
약장사입니다. 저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아, 먹어야지.
오늘 오랜만에 제가 브이로그를 찍는 거라 진짜 정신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요새 막 백순이를 탈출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말 제대로 스코어를 적어서 제가 백순이 깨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지 너무 걱정이 되고 기대가 됩니다. 네, 저의 라운드 브이로그 현장 여러분들 함께 해주세요. 오, 골린이! 우! 골린이 잘했어! 오.
오, good shot.
아, 괜찮아요.
Wow.
준비 운동은 안 했다. 진짜.
오, good shot.
자,
오, 오, good shot.
가자.
자, 이렇게. 아, 좋습니다. 네, 보입니다. Good shot. 벙커야? 아, 벙커입니다.
탈락. 탈락.
이제 백순이는 벙커샷을 어떻게 합니까? 봅시다. 아, 들어왔어요. 제가 지금 막 얘기하고 있어요. 치세요. 아우, 나이스 아웃.
오, 나이스.
어, 좋았어요. 어, 뭐, 신나하군요. <laughs> 그 정리도, 아, 역시. 벨라스톤의 이 아름다운 골프장. 보시죠.
잔디가 폭신폭신하고 좋네요.
어, 너무 좋습니다.
어, 괜찮아. 살았어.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어, 잘했어. 벌써 땀나.
어. 오, 샷.
자, 되게 시원하지?
응. 샷. 와우, 샷. 아름답게. 오케이.
둘, 둘, 아니, 카메라 나오고 싶어갖고. 카메라 나오고 싶어서 우리 애기.
아, 나 기웃거리다가.
어.
애기라뇨. 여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웃겨. 저보다, 저보다 동생인데 맨날 저한테 야라 그러는 아주 착한 동생입니다.
네, 맞아요. 자.
베풉니다.
<laughs>
<laughs> 나인홀 끝나고 시원한 거 마시고 싶네요.
맥주.
그치, 맥주. 자신 있게 짧게 잡았습니다.
네.
칠십오 도인데 사십구 도.
네. 서드 샷.
아, 짧죠?
네, 짧아요. 자, 실패.
쓰리 on 실패해가지고 네 번째 샷.
오.
아, 근데 꽂아요.
그렇지.
망했다. 진짜 망했다. 그린이 쉬운 편이 아니에요. 오늘따라 그리고 그린이 엄청 느려서. 근데 이게 오늘 더 느린 거죠? 다른 때보다.
오늘이 아니고 거기.
오늘 다 말라서 뭐 작업했어요?
어, 뭐 작업한 게 있어가지고.
아, 아 aeration, underation.
아니고요.
어, aeration. 자꾸 underation.
쪼쟁.
살짝 왼쪽 봐야 되죠.
와, 샷.
아,
아, 잘 쳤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파가 나오면, 파가 나오는 수, 그 숫자대로 구독자님들한테 선물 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보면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음. 선물 아무도 못 받아.
아무도 못 받으실 거예요.
파 쓰리 도전!
제 쪼쟁 이행시를 지어주셔서 제가 선발을 해서 파가 나오는 숫자대로 구독자님들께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파가 안 나오면 이벤트는 없습니다. <laughs> 네.
어, 삼백 미터고요. 그리고 기태까지가 이백이고 거기서 왼쪽으로 백.
네. 네. 파파이브인가 봐요.
포에프.
아, 네. <laughs> 자신있게 말해요. 네.
오!
어, 근데, 근데, 바람을 뚫고.
와, 근데 다 갔다. 오. 오! 샷.
샤! 시원해요.
좋아요. 오!
샷!
Good shot. 앙, 하지 마요.
알겠습니다. 잘 친 척이라도 해야 돼.
안 했어요?
네네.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몇 미터일까요?
몇 미터일까요, 언니?
우리 다 안 보네. 그게 없어.
구, 구.
와, 로선이 공간 거 맞죠? 엄청 장사.
그니까.
장난 아니지.
오. 오.
아, 귀요미.
마더스.
아, 귀여워.
칠십일 미터?
아, 그렇게 휘, 아, 이게 아니야.
아, 아!
나 이건 줄 알았어.
나도!
<laughs> 왜 이렇게 나 거리, 거리가 이렇게 많이 왔나 했네.
우리 속았어요. 오! Good shot! 잘 갔어요?
사십 미터.
아, 나 왜 자꾸 들어요, 저 혹시? <laughs> 제가 좀 자꾸 드는, 힘주고 들고 이런 게 아직도 안 고쳐져가지고 소원의 원퍼터로 보기를 했습니다.
오!
오,
샷!
소리 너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어, 잘 할게요.
오! Good shot!
완전 슬라이스인데. 아, 반응이 너무 좋네요.
Good shot 아니에요?
어, 악성 슬라이스 났는데.
와.
Good shot.
야!
시원해, 시원해.
시원시원해.
어, 선수인 줄 알았어요.
안구정화.
후드를 까야 되는 홀입니다. 여기가 언덕배기가 너무 높아서 여기서 저번에도 못 쳤어요. 아. 일어나는 스-, 스윙을 아직 못 고쳐가지고 아직은 촬영하면서 공을 치기가 부족한 실력인가 봐요, 여러분. 속상합니다. 자, 전반에 저에게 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무조건 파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 막내가 먼저 이 홀을 본 순간 뭔가 부담이 확 되는 <laughs> 그런 홀입니다. 아, 어, 어, 근데 들어온다.
나이스 드로우.
어, 들어왔어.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어, 아, 뒷땅 살짝.
샷. 올라갔어. 나이스.
어, 잘했어.
샷.
잘했어. 아, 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게 어, 거리는 맞지 않나?
나이스. 오! 샷. 잘 맞았다.
네, 오는 했어요. 자, 우리 네 명의 공이 예쁘게 그린 위에 올라왔습니다. 이, 고, 여기까지. 네.
잠깐 먼저.
네, 파차, 저 파만 해도, 파만 해도 감사하겠습니다.
아, 파. 네, 버디하면 더 좋고요.
네. 어, 너무 셌다. 어, 뭐, 하나도 안 돌고 난리다.
아니야.
어, 가, 가능. 어, 아니, 땡그랑 보여드릴게요, 땡그랑.
나이스 파!
여러분께 선물을 드립니다.
<laughs>
<laughs> 드디어 파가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파의 숫자별로, 그러니까 파를 하나 하면 한 분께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적은가요?
어. 적지.
그래요? 그럼 마-, 파 하나만 몇 분 드리는 거예요? 아니, 하자, 하자. 파가 왜냐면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약속을 할게요. 파 하나당 세 분께, 구독자님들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이름 쪼쟁 두 글자로 이행시를 댓글을 달아주시면 돼요. 자, 우리 맥주 시원하게 짠짠!
짠!
아하, 시원하다.
일 번, 이 번이 되게 이쁘게 나왔다. 힘들게.
잘 먹네요.
맛있어요.
<laughs> 네, 참 맛있어. 근데 별로 안 쓰죠?
응.
석류 들어있어가지고 시큼해. 아, 시키지 말자. 응, 이거 먹자.
음.
다들 곡소리 나면서 들어왔습니다. 퍼터가 다 지금 쓰리 퍼터 해가지고 버디가 보기가 되고.
맞아.
네, 보...
파가 더블이 되고.
그죠? 저도요. 아, 이제 후반 잘해야 되는데.
후반 잘하자.
후반 점수가 좋지 않아요, 지금.
라이트, 라이트.
그리고 우측에 모래통 있잖아요.
네.
그거 거기 이백이에요.
샷.
제가 그 티를 좀 뒤로 빼가지고 좀 긴 파포로 보시면 됩니다. 저는
멘탈. Good shot.
네, 갔습니다. 덥습니다, 여러분. 제 욕심이 앞서서 제대로 된 샷을 아직까지 못 보여드리고 있는 게 좀 아쉬운데 오늘 백 개 깰 수 있을지 없을지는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구십삼 개 나와서 엄청 기뻐한다고 인스타에 올렸는데 오늘은 정말 안 되고 있네요.
Third shot.
네? 아, 이게 로라 언니 거네? 어, 어디 갔지? 어, 저 어디 갔지, 언니? 어? 어?
Nice.
자, 핫찬스!
Third shot. Chip in. 어프로치를 잘하시는 쪼쟁님이거든요. 오, nice!
나이스!
Nice!
핫찬스!
찬스.
예!
Real 파 찬스.
네, 네, 구독자님들께 또 이렇게 세 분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핫찬스가 왔습니다. 아, 이거만 너무 못해. 너무 못해.
근데 아기자기해.
맞아요, 맞아요.
어, 아기자기해.
잘 치는 사람 입장으로 어때요? 솔직히?
에? 에?
재밌어요? 여기 어때요, 어때?
에? 어, 예, 아기자기합니다.
아기자기가 어, 어려운데요, 여기?
아니요, 어렵진 않습니다.
아, 그렇진 않아요?
예.
어, 그래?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아! 자꾸 바뀌어요, 자꾸.
아, 어렵다기보다 이게 그 라이가 별로 없는데 많아 보이고 약간 착시도 좀 있고 어, 잘 안 먹고 어, 그러네요.
<laughs> 네, 네. 음, 아, 그죠? 아, 착시 있고. 아, 총체적 난국이라는 뜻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 약간 좀 지멋대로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오, good shot. 아, 박프로님, 아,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멋있습니다. 다음.
어,
와, good shot. 아우.
아니야, 너가 안 돼. 어차피 안 돼. 어차피 안 된대.
아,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왜 안 돼?
아, 뭐, 뭐 살 거야? <laughs> 싸우는 거 시켰어.
<laughs> 네, 저희 수박 주스 인삼 식혜 블루베리 에이드 먹으려고 그랬는데 다.
<laughs> 뭐, 뭐 할 건데? 먹어, 그냥. 블루베리 하나, 인삼식혜 하나, 세 개. 얼마예요?
잘 먹겠습니다.
제가 쌌습니다. 시간대인데요? 아니 계속 찍고 있어. 아, 무슨 말 해야 하나? 또 무슨 말 해야 하나?
아, 오늘 제가 사실 백 개 깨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실 아직까지 카메라만 있으면 약간 좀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제가 워낙에 상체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너무 아쉬운데.
어, 전반에 한, 한 번 나왔으니까 세 분, 후반에 하나 나왔으니까 세 분, 총 여섯 분께 지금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와!
앞으로 지금 어, 또 많이 남았으니까 파가 몇 개 나오는지 여러분들 꼭 기대해주세요.
예! <laughs> 와!
<laughs>
인삼식혜랑
인삼식혜와 이 블루베리 에이드가 나왔습니다. 인삼식혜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니까 꼭 참고하세요. 블루베리 에이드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맛이 어떤가요?
음!
음!
아, 블루베리 맛이 아주 강하고요.
맞췄어.
와, 수박이 아주 꿀수박입니다.
아.
<laughs>
쫙.
네, 여기 있었지.
<laughs> 여기 찌러. 여기 찌러.
여러분, 파포에서 투온안에서 또 파찬스가 왔습니다. 퍼팅 두 번으로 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더 볼걸. 아, 너무 셌어요.
오, 나이스 파!
나이스, 나이스.
선물 늘어나네요.
선물이 네, 세 분께 늘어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Good shot!
야.
너무 들어갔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홀.
오.
아, 짧았어요. 어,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온.
파찬스 왔습니다. 마지막 이제 마지막 홀에 파를 할 수 있을지. 짜잔. 잘만 하면 진짜 버디. 오늘 분량 나올 수 있을까?
어디야?
네.
어, 어디 하나 하자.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지? 약해?
아.
나.
좋아. 좋아, 버디!
아, 많이 갑니다.
아.
아.
집어치워라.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아쉽게 파를 못하고 끝났습니다. 자, 오늘 스코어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가서 볼까요? 가자! 스코어 확인하러. <laughs> 채원이 만족해.
만족한다.
오늘 저의 스코어는 구십오로 끝났습니다.
행복하다.
싱글 한 분 나오셨고, 우리 백십 순위 백십 깼습니다. 우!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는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출발.
Let's go, let's go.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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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이렇게. 등심.
조기경기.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내려고.
자, 여, 이 사람들 보세요. 다 지갑만 챙겨왔어요. 네.
갈비살, 어, 갈비살도 맛있겠다. 뭐가 제일 맛있어요?
뭐 살치, 갈비살, 꽃등심 그렇게 한 네 분 드시면 네, 적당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카운터에서 도와드릴게요.
아, 네. 아, 씨, 죽여버릴 거야. 아, 죽여.
이걸로 해주세요, 이걸로.
아, 잠깐만.
저 그러면 다 할 거예요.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럼 아니야. 아, 진짜 이 사람들 진짜. 진 사람 내는 거야?
어, 이 사람이 한, 두 명이?
진 사람 두 명이 내자. 그래, 그래. 어, 두 명.
가위바위보.
복. 당첨.
일단 너 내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좋아하는 거 봐. 와, 이 변태들.
우리 그럼 이따가 우리 내.
오. 근데 방금 먹은 게 뭐지? 갈비살이에요?
갈비살. 어때?
맛있다. 어, 쫄깃쫄깃.
맛있어? 먹어보자.
땀 흘리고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 응. 자, 오늘, 아, 오늘 진짜 등짝 고맙습니다.
잘 아, 아니야, 아니야.
저 때문에. 감사합니다.
와인 잘 마실게요.
으흐, 네. 갈비살. 한우.
빨리 먹어.
음, 지금 딱 맛있어.
맛있는데? 고기? 고기 맛있네. 맛있다. 음. 아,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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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들어간다.
네. 와사비 한우. 사랑입니다. 음,
잘한다.
진짜 탱글탱글 맛있다.
이거 왜 뒤집었어, 이거?
<laughs> 치킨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치킨 어디, 어디 나왔네. 고기 아직 안 익었는데 누구 맘대로 뒤집었다 혼났습니다. 네. 고기는 잘 굽는 사람이 구워야 돼요. 고기는.
그러니까요.
그죠? 까불지 마세요.
줄게.
까불지 마세요.
까불지 마세요.
그래서 스킬을 보여줄 건데 한 방에 뒤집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
까불면 혼납니다. 샥샥 샥샥.
샥샥샥샥샥샥.
아,
오호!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나는 이게 내 낙이야.
낙이에요. <laughs> 고기를 굽는 것이 나의 낙이다.
낙이, 낙이 돼버렸네.
<laughs> 오늘 메인 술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들어주세요.
아, 아우, 여기 제가 제일 아우, 너무 고급스러운.
라벨 좀 찍을게요. 자, 오늘 이 샴페인이 오늘 칠링하느라고 이제 나, 뒤늦게 나왔습니다.
와, 이제서야 먹.
감사합니다.
너무 못 쳤지만 수고 많으셨어요.
어, 씨, 씨, 오늘 팔십 대 예상했는데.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역시 왕 어, 파도 아니야?
저기 파도 아니야? 나도 파도해, 그러면.
파도 할까?
하자, 하자. 네?
와, 할까? 샴파, 샴파?
어, 이거 어.
편집이지? 짠! 우리 마지막으로 어디서, 자, 어, 언니부터, 언니부터 샴파.
야, 원샷 노브레키 누구부터야? 나부터. 어. 샴파, 샴파, 샴파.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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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시, 샤시, 샤시.
아. 아하, 아하.
와! 아니, 아주, 어, 채연이 샴.
우리 쪼쟁.
조심, 조심.
어, 엄마. 엄마. 어, 나 술 먹고 있는데 왜?
잠깐만.
자, 샴파.
아, 샴파. 우리 엄마 웜에 나왔어.
<laughs>
아, 크루 역시 맛있다.
아, 알았어, 끊어, 이제 나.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유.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백이십 미터를 어디까지 쳐야 되는가?
아.
아, 저, 저기, 저기, 저 러프 오른쪽에 턱이 이렇게 있어.
응. 어.
그러면은 저 턱, 저기, 저 오른쪽, 저 오르막까지 쳐야겠다.
어.
여기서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거야. 그림을 그리는 거야. 선을.
응.
포물선을 그리는 거야.
응.
내가, 내가 칠 번 아이언이, 나 백이십삼 미터 칠 번 아이언 잡아.
어, 어.
백이십삼 미터 칠 번 아이언 여기서 가.
백이십삼.
일로 가. 오케이, 이렇게 가. 자, 그래서 잡았어? 잡았어? 백이십삼 미터? 오케이, 콜. 잡는 거야.
어.
장난, 그게 너한테 여기서 멀리서 보는 거야. 그리고 너에 대한 이 오른손으로 한번 그려봐.
아. 어.
와, 내가 이렇게 던졌을 때 이 방향으로 가, 가나? 여기가? 이 그린이 가나?
아.
떨어뜨리면 굴러서 가겠네? 한 오 미터 굴러가겠지?
어. 응, 응, 응.
Maybe? 그냥 뭐 생각해. 그리고 오 미터 안 굴러가면 그 다음 홀에 아, 안 굴러갔어.
응.
삼 미터밖에 안 굴러.
응, 응, 응.
그러면 내가 조금 더 쳐야겠다.
아. 어.
그게 셋업이야.
아씨.
You know what I'm saying?
한번 세려, 아, 세려, 한번 세려. 아씨.
<laughs>